네, 안녕하세요. 메루치양식장의 이가람입니다. 여러분들 벌크업 할 때 좋은 탄수화물의 조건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높은 칼로리, 낮은 혈당지수, 이 두 가지만 고려해서 탄수화물을 선택하기에는 너무 부족합니다. 당뇨 환자라던가 다이어트를 위한 탄수화물 가이드는 있지만 선천적으로 마른 사람들의 벌크업 탄수화물 가이드는 없죠. 메루치들이 벌크업을 할 때 중요한 탄수화물 요인들을 정리하여서 벌크업 탄수화물 계급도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보고 운동하실 수 있도록 피디에프 파일도 만들었는데요. 이 영상 끝까지 보고 다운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본론으로 넘어가기 전 건강한 벌크업을 위해서 필요한 탄수화물에 대한 요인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계급도 표가 가장 중요하시겠지만 왜 어떻게 이 계급도를 만들었는지 요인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신다면 이 표 이외의 탄수화물들도 여러분들이 자립적으로 판단하실 수 있으니 훨씬 더 많은 것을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어, 이젠 우리가 다 아는 혈당지수죠. 특정한 탄수화물을 섭취했을 때 얼마나 빠르게 혈당으로 전환되는지를 나타내는 지수인데요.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활용하기보다는 체지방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고 인슐린 민감도를 떨어뜨려서 당뇨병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벌크업을 할 땐 저혈당 지수 탄수화물을 권장하죠. 우리는 이 지수가 칠십 미만인 탄수화물이나 영양 성분표의 당류 함량을 보고 대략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지아이가 낮아도 체지방 전환율이 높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라면인데요. 라면의 지아이는 오십 정도입니다. 영양성분표를 봐도 당류가 사에서 오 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만, 그렇다면 라면은 벌크업이 좋은 음식일까? 콜라의 지아이는 육십삼, 설탕은 육십오, 근육을 지방으로 만들어준다는 소주도 무려 지아이가 십입니다. 또한 당류도 없습니다. 혈당 지수는요, 탄수화물 선택의 한 가지 요인으로 봐야지 절대 기준으로 삼을 순 없습니다. 지아이가 낮더라도 과당 함량이 높으면 벌크업 시 체지방 축적률이 높아집니다. 과당은 특히 섭취량이 충분한 벌크업과 같은 상황에서 포도당과 함께 섭취 시 지방산과 중성지방으로 변환이 되죠. 그러니까 체지방으로 전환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과일만 섭취하는 프로테이언이 살이 찌면서 당뇨에 걸리거나 식후에 과일을 먹는 걸 조심해야 한다는 이유도 이것 때문이죠. 식이섬유는 소화 흡수를 지연시켜서 탄수화물이 혈당으로 빠르게 전환되는 걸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식이섬유를 찾는 이유도 이것 때문인데요. 실질적으로 이 부분에 도움이 되는 건 수용성 식이섬유라고만 현재까지 보고되고 있습니다. 불용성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의 효과가 더 크니 우리는 수용성 식이섬유 함량을 중점적으로 봐야 합니다. 탄수화물군이라고 하더라도 단백질과 지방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지방은 적당량이 있을 시 음식의 칼로리를 높이고요, 소화 흡수를 지연시켜서 혈당 상승도 억제하나 이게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을 넘어가게 된다면 탄수화물과 단백질 섭취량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부정적일 수도 있죠. 단백질은 많이 함유되어 있으면 있을수록 좋습니다. 어떤 탄수화물들은요, 계란에 준하는 정도로 많은 단백질을 갖고도 있죠. 이것들은 이따 피디에프 파일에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지아이가 낮고 가당 함유가 없고 식이섬유만 많다고 되는 게 아니죠. 곤약은요, 앞서 말한 것들을 모두 다 가지고 있지만 칼로리는 제로에 가깝습니다. 즉 부피 대비 칼로리를 나타내는 에너지 밀도가 낮으면 벌크업 탄수화물로서 가치가 없습니다. 건강한 탄수화물로 알려진 메밀묵은 백 그램에 오십구 칼로리, 그러니까 다 좋은데 아무리 배불리 먹어도 삼백 칼로리가 넘기기가 힘들다는 거죠. 시리얼은 백 그램에 삼백칠십육 칼로리, 에너지 밀도만 따지면 메밀묵은 최저점, 시리얼은 최고점입니다. 앞서 말한 다섯 가지 요인들 말고도 야채와 육류와의 조합성, 구매의 접근성, 탄수화물의 산도, 굽거나 삶는 조리법 등 벌크업에 적합한 가치를 탄수화물에 대한 요인들은 더 있습니다. 이 모든 요인들을 고려해서 계급도를 만들어 봤고요. 이 계급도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급 가장 좋죠. 당뇨병 환자들이 섭취해도 될 정도의 완전한 탄수화물입니다. 야채와 단백질의 궁합이 좋으면서도 낮은 지아이와 가당 비율, 높은 단백질, 적당한 지방, 그리고 고칼로리, 높은 수용성 식이섬유를 모두 갖고 있는 탄수화물이죠. S급을요, 완벽한 벌크업 탄수화물로서의 기준을 잡고 A급은 S급 중에서 한 가지가 미달인 탄수화물, B급은 두 가지가 미달인 탄수화물, C급은 세 가지가 미달인 탄수화물, 그리고 F급은 어떠한 경우에도 추천하지 않는 탄수화물, 영양학적 가치가 떨어지는 탄수화물로 등급을 나눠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벌크업 목적으로 고구마 많이 드시죠. 하지만 고구마는 C등급에 가까운 B급입니다. 심지어 구운 고구마는요, F등급입니다. 찐 고구마는 지아이가 칠십, 식빵과 비슷한 수준이고 의외로 수용성 식이섬유 함량도 일 점 일 그램으로 높지 않은 편이긴 합니다. 또한 부피 대비 칼로리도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래서 에너지 밀도가 낮아요. 약간의 무기질과 식이섬유가 있다는 점을 제외하면 사실 벌크업 목적으로의 탄수화물로의 가치는 좀 과대평가가 된 경향이 없지 않아 있죠. 특히나 금고구마는요, 지아이가 구십 정도로 포도당과 거의 비슷한 정도라 F등급입니다. 벌크업 시에 먹는 건 전혀 좋지가 않죠. 당뇨 환자분들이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면이 파스타라고 합니다. 파스타는 A급이죠. 지방 성분은요, 전분의 분해를 늦춰서 결과적으로 위배출 시간을 연장하고 혈당 반응을 늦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방 함량이 높은 음식들은 대개 지아이가 낮은 편인데요. 파스타는 지방 함량이 일 점 삼 그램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지아이가 오십오 정도로 굉장히 준수한 편입니다. 즉 순수하게 탄수화물의 성질만으로도 좋은 편에 속한다는 것이죠. 백 그램당 삼백육십오 칼로리로 고구마의 약 세 배에 가까운 칼로리로 에너지 밀도도 높습니다. 단백질 함량도 십일 그램으로 높은 편이고요. 이 정도면 S급에 해당될 정도이긴 하지만 A로 등급이 매겨진 이유는 순수한 파스타 면만 봤을 땐 좋으나 토마토 파스타나 크림 파스타는 소스로 인해서 실질적인 탄수화물 흡수는 좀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의 실질적인 데이터를 보면요, 꽤나 당 수치가 크게 뛰더라고요. 지방이 많은 게 좀 아쉽긴 하지만요, 오일 파스타 종류로 먹는다면 조금 더 안정적이게 섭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파스타를 선택하실 땐 계란 함량이 높은 파스타 면을 추천합니다.
스펙만 보자면 설탕보다 지아이가 높고요. 단백질 및 식이섬유 함량이 낮으니 C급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 쌀밥은 B급입니다. 순수한 쌀밥으로만 탄수화물 평가하자면 적합하지 않아요. 그러나 쌀밥의 가장 큰 특징은 혼합식입니다. 즉 여러 반찬을 섞어 먹는 것이죠. 자, 한 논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백질과 지질, 식이섬유 함량이 인슐린 분배량과 위 배출 시간을 지연시켜서 혈당 상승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쌀밥과 함께 먹는 야채와 고기 반찬들이 실질적인 쌀밥의 혈당을 유의미하게 낮춰주죠. 게다가 쌀밥은 부피 대비 칼로리가 높고 소화가 편해서 벌크업의 목적을 두고 있는 마른 사람들에게 적합한 탄수화물이죠. 단 찹쌀은요, 소화율이 높은 아밀로펙틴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지아이가 칠십오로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섭취 시에 주의를 요합니다. 등급은 C급이 될 거예요. 굉장히 생소한 곡물인데 지아이가 사십에 백 그램당 삼백삼십사 칼로리, 탄수화물 칠십육 그램, 단백질 십사 그램, 수용성 식이섬유 일 점 팔 그램으로 굉장히 파격적인 스펙을 갖고 있습니다. 동류의 곡물 대비 가장 높은 단백질과 낮은 지아이를 갖고 있으면서 순수 식이섬유 함량은 십일 점 구 그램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소라산미를 S급. 항산화 효과가 있는 셀레늄이 있으나 과량 섭취 시엔 부작용이 있으니까요. 하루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 내로 섭취하는 걸 권장합니다. 시리얼은 가공 정도에 따라서 뮤즐리, 그래놀라, 전곡 시리얼, 시리얼 순으로 건강합니다. 뮤즐리는 통곡물을 그대로 압착해서 만든 시리얼이며 지아이가 삼십오에서 육십 정도인데 과일 종류가 없는 뮤즐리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필요 이상의 과당 섭취로 체지방 축적률이 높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놀라는 뮤즐리에서 곡물을 뭉쳐서 오븐에 구운 형태입니다. 지아이는 사십오에서 육십 정도이며 뮤즐리보다 먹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죠. 곡물 베이스이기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비율이 비교적 안정적이며 백 그램당 삼백에서 사백 정도 칼로리로 에너지 밀도도 높아서 B등급에 안착되었습니다. 특히 이런 종류는 우유랑 함께 먹으면 혈당지수가 더 내려가면서 단백질 비율이 높아지니 더욱 영양적인 탄수화물군이 되지요. 단 시리얼은 곡물을 설탕과 반죽 형태로 구워낸 것이라 C등급입니다. 시리얼 또한 꼭 우유와 함께 드셔야 조금이나마 안정적이죠. 콩 종류 곡물은 정말 최고의 탄수화물군입니다. 완두콩, 강낭콩, 렌틸콩, 팥 모두 S등급입니다. 지아이가 십칠에서 사십 정도, 백 그램에 삼백오십에서 삼백팔십 칼로리, 탄수화물 육십에서 육십오 그램, 단백질이 무려 이십 그램, 수용성 식이섬유 일 점 오 그램. 스펙만 봐도 좋은데 콩 특성상 밥과 여러 반찬과 함께 먹는 혼식 형태이기 때문에 혈당 지수를 여기서 더욱 낮출 수 있고 단백질 비율을 자연스럽게 높일 수가 있죠. 특히 팥의 경우에는 동급 최강인데요. 어떠한 형태로 조리를 해도 혈당 지수가 낮습니다. 심지어 탄수화물을 호화시켜 흡수를 빠르게 만드는 죽의 형태에서도 지아이가 삼십삼 정도입니다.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의 한 논문을 보면은 이 팥은요, 인슐린 지수도 고구마, 밤, 감자, 옥수수 등에서도 가장 낮게 측정이 되었습니다. 식이섬유 또한 백 그램에 십오 그램 정도 들어가 있죠. 단점이라면은 섭취 방법이 다양하지가 않다는 거, 그리고 팥죽은 설탕 첨가량이 많으니 조심해야 한다는 것들이 있습니다.
쌀류 곡물 중에서 최고의 탄수화물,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곡물이 아닐까 싶어요. 지아이가 삼십오, 백 그램 기준 삼백사십구 칼로리로 준수하고 단백질은 팔 점 칠 그램, 그리고 수용성 식이섬유가 <laughs> 무려 오 그램, 불용성도 오 그램, S급입니다. 함께 먹으면 그 어떤 음식도 혈당지수를 내려줄 수 있고요. 높은 불용성 식이섬유로 장 건강도 챙겨줄 수가 있죠. 살짝 아쉬운 단백질 양은 콩류를 섞어서 잡곡으로 드신다면 최고의 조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단 성인 일 일 식이섬유 권장량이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의해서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면 종류 탄수화물은 파스타, 메밀면, 밀가루면, 유탕면 순으로 좋습니다. 면류의 지아이는 오십에서 육십 정도로 저혈당 지수 음식이며 상대적으로 에너지 밀도도 높지만 벌크업 탄수화물로는 등급이 높지 않은 이유는요, 우리 식문화적으로 면류는 자극적인 국물과 함께 순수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 구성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면류 음식을 드신다면 최대한 야채와 육류를 함께 섭취해 주셔야지만 안전하게 섭취가 가능해집니다. 빵 종류는 대부분 좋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혈당 지수는 포도당을 백으로 기준으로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흰 식빵을 백으로 기준으로 삼는 white bread GI 측정 기준이 있을 정도로 혈당 지수가 높다는 기준을 빵으로 삼죠. 우리가 좋다고 알고 있는 호밀빵조차 사실 시중에 판매하는 건 함유량이 십 퍼센트 내외라 이름만 호밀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나마 괜찮은 게 모닝빵처럼 계란과 우유 함량이 높은 탄수화물인데 계란과 우유가 혈당 지수를 낮추면서 단백질 비율을 높여주기 때문이죠. 모닝빵이 C등급에 가까운 B등급이고요. 나머지는 사실상 C에서 F등급 정도입니다. 이 빵 종류를 그나마 건강하게 먹고 싶다면 적당량의 버터와 야채 그리고 우유와 함께 곁들여 드시는 게 조금 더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아몬드의 지아이는 이십사, 백 그램당 칼로리는 오백팔십일 칼로리, 탄수화물은 이십 그램, 단백질이 이십삼 그램, 지방이 사십구 그램, 수용성 식이섬유가 영 점 팔 그램, 불용성 식이섬유가 십삼 점 칠 그램이나 들어있습니다. 어, 스펙만 보자면은 쌀밥의 두 배에 가까운 에너지 밀도와 단백질 함량을 갖고 있습니다만 등급은 B등급입니다. 지방 함량이 지나치게 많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하루 권장 지방 섭취량을 상회할 수 있기 때문이죠. 간식처럼 섭취를 한다면 벌크업 탄수화물로는 정말 좋은 아이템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단 상온 보관 시에는 일 급 발암물질인 아플라톡신을 생성할 수 있으니 개봉 후엔 꼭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또한 과량 섭취 시에는 피트산으로 인해서 미네랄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다는 점과 옥산살이 많아서 결석을 일으킬 수 있다는 위험성이 있으니 유의해야 됩니다. 과일은요, 벌크업 목적의 탄수화물로선 추천하지가 않습니다. 과일엔 과당의 비율이 높은데 앞서 말했듯 과당은 에너지 잉여의 상황에서 체지방으로 전환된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애꿎은 살코만 될 수가 있겠죠. 무기질과 미량영양소 목적으로 적당하게 섭취를 해주신 게 좋고요. 절대 과일로 탄수화물을 대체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과일은 대부분 C등급이죠. 어, 이것 외에도 영상으로 설명하지 않은 다양한 탄수화물들을 다음과 같이 분류를 했습니다. 저희가 제작한 피디에프 파일에 각 탄수화물들의 특징과 등급, 주의점을 기재했으니까요. 다운받아 가시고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단 다운받으시고 댓글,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벌크업을 고려하고 있는 메루치 분들, 헬린이 분들이 양질의 탄수화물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콘텐츠를 제작해봤습니다. 식사 유형별로 결론을 내자면 일반 식사는 콩과 보리가 주되게 들어간 잡곡밥을 드시는 게 고칼로리, 낮은 GI, 높은 단백질량, 양질의 수용성, 불용성 식이섬유를 모두 가져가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가끔 면을 먹어야 된다면 오일 파스타의 단백질군 음식을 함께 챙겨주시고 유탕면 종류는 멀리하는 게 좋고요. 간식은 뮤즐리나 그래놀라 군이 좋고요. 아몬드도 간간히 드셔주시면 칼로리와 단백질을 쉽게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저희 책을 구매해보시거나 메루치 양장의 오프라인 클래스 벌크업 프로젝트에 참가해보시길 바랍니다. 전국 여덟 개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을 건강하게 벌크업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히 살찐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